안녕하세요, 미코짱입니다. 네, 오늘, <clears throat> 네, 오늘은, 음, 공지를 할 건데, 요즘은 제가 이제 영상을 잘 못 올리고 있는데, 제가 자꾸 올리면은 자꾸 중지되고, 또 올리면 중지되고, 중지되고, 그래서 이제 또 이제 오랜만에 한번 찍어보게 됐는데, 올라가지더라고요. 그냥 연습용으로 한번 해봤는데, 지금은 삭제해 놓은 상태고요. 다시 올리게 했는데, 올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시 영상을 찍게 될 것 같은데, 제가 베이비돌 드라마를 이제 다, 어, 원래 찍었던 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다, 어, 찍을 거예요. 제대로, 제대로 한번 찍을 예정인데, 좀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어, 그리고 제가, 어, 방금 전에 보고 있던 만화가 있는데, 그게 되게 재밌는 만화인데, 어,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겠는데, 어, 모르는 분들도 계셔요. 평범, 어, 제목은 평범한 팔반이라는 그런 건데, 어, 보시면은 되게 재밌거든요. 어, 그리고 제가 얼굴 공개를 다음에 할 예정인데, 언제 할지 모르고요. 어, 댓글로 얼굴 공개 해달라고 해서 이제 투표를 할 건데, 댓글에서 이제 제가 나중에 투표, 투표 날은, 투표 날은 삼월달 돼서 그때 삼월달 되면은 삼월달 될 때까지 이제 댓글을 계속 다셔도 되는데, 근데 제가 찍고, 찍고 있는 이 영상에만 댓글을 달 수 있어요. 그 투표는. 어, 그래서 그 투표를 해주셔서, 음, 해줬으면 좋겠고요. 이제, 어, 투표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제가 신청을 하신 분이 있는데, 어떤 분이 있는데, 그분 거 이제 영상 올릴 수 있게 됐어요. 어, 그 신청했는데 못하신 분 정말 죄송하고요. 아직 못 올리는 건 정말 죄송하고요. 제가 근데 이미 그 옷을 만들어놨어요. 신청한 거를 영상을 그때 못 올리는 상태여서 만들어놔서 그때는 소개로 찍을 거고요. 어쨌든 이제 이거 두고 두고 있고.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영상을 많이 올릴 거고요. 어, 투표날까지 이제 영상, 음, 댓글을 계속 달아서, 어, 하다, 어, 삼월달, 삼월 일일날 이제 해서 다 해가지고 제일 많이 투표된 걸로 이제 해서 얼굴 공개를 할 거고요. 만약에 얼굴 공개를 할 경우에 이상하다던가, 이거 못생겼다? 그런 거 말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얼굴 공개하면은 이제 영상 찍기가 좀 더 편해질 테니까 제가 얼굴 공개를 하고 싶긴 해요. 네, 어쨌든 그러면 영상은 일단 오늘 여기서 마치겠고요. 어, 앞으로 제, 저, 저 구독 풀지 말아주시고요. 앞으로 영상 정말 많이 올리겠습니다. 그럼 안녕. 여태까지 미코짱이었습니다.